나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요. 아버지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얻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. 아버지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. 천국음악 소리거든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. 아버지 이 세상에 모진 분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한 아버지 늘 깨어서 기도하고 아버지 저 천국을 바라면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. 아버지 이 세상에 모진 분바 쉬지 않고 불어도 아버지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한 아버지 늘 깨어서 기도하고 아버지 저 천국을 바라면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. 아멘.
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찬양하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멘.
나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나 위하여 가지가지 멸시천대 받으시고 나 위하여 죽으시고 나 위하여 부활하신 주님, 주님이 이제 다시 오실 때가 됐사오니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신부 자격이 갖추어지게 만들어 주옵소서.
주여, 주여, 네. 아멘. 아멘.
이 찬양을 듣는 모든 분들이 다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예수님의 분량까지 자라고 자라서 신랑 예수를 맞이하는 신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.
아멘. 네.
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
아멘.
아멘.
아멘.